짠! 띵동! 홈플에서 주문한 게 도착했어요. 이렇게 짠! Tomato, brown sugar, grape, 캠벨 grape, frozen 피자, with 식초가 아이스크림, 초콜릿 아이스크림, 망고 주스, 오렌지 주스 1+1, 콜라도 1+1. 이게 코리아 beer 콜라예요. 되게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식혜도 코리아 강주 1+1. 이거 떡볶이 만드는 거예요. 떡볶이 소스, spicy 소스. 라이스 케이크에다가 하는 떡볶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하나 또 더 주문했죠. 이건 코리아 fish ball, egg milk, 덴마크 milk. 그러면은 다 볼게요. 제일 행복한 순간. 이거 grape 포도 캠벨 맛있겠죠? Tomato하고 brown sugar. 이따 먹방에서 배워요. 크크크. 크크크.